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제 구근 화훼를 소개한다고 하셨잖아요. 그 중에 후리지아 선택해 주셨으니까 후리지아를 활용한 오늘 플라워 디자인을 이렇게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얘는 반드시 사선 자르기 하시고 1cm에서 2cm는 반드시 플로럴 폼에 꽂혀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두 분이 같이 꽂아보시죠. 여기서 점점 점점 점 이쪽으로 점점 점점 점 점점 점점 점 점점 점점 점 동그랗게 만든다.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, 선생님? 또 여기 이제 대각선이 비잖아요. 그죠? 점점 점점 점 점점 점점 점 해보시죠. 꽃 봉오리 같은 거는 이 분홍색이나 빨간색 한두 개 정도 살짝 이쪽에 포인트를 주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는 후리지아가 전체적으로 주인공이고요. 그리고 라넌큐러스 이렇게 포인트로 줬기 때문에 약간 돌려보면은 정찬군이 어느 부분이 앞부분이었으면 좋겠다. 그래서 카메라로 잘 보이는 부분을 한번 말씀해 보세요. 스톱 해주세요.
네.
안 나오군요, 각이. 사실은 여기가 앞인데.
네, 이쪽이.
네네네. 그러면은 이제 이쪽이 앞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이제 또 이제 동백으로 그림 처리를 한번 해보세요. 튀어나와도 돼요. 근데 또 너무 많이 튀어나오면 이제 밑에가 주인공이 돼. <laughs> 잘 잘라서 이쪽 부분에 한번 꽂아보고 플로럴 폼도 가리고 붉은색으로 풋돌의 느낌도 줄 수 있겠죠.
저희는 김선녀 교수님과 함께 구근화훼 중에서도 프리지아를 중심으로 꽃꽂이를 해보았습니다. 저희가 사용한 꽃 중에서 프리지아만 구근화인 줄 알았는데 알스트로메리아, 라넌큘러스까지 구근화여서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처음 해봤지만 결과가 나름 괜찮게 나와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